곤궁함에 빠져서 스스로 탈출하지 못하는 경우를 주역에서 찾아볼 수 있을까요?
당연히 있죠. 그 주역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이 세상의 모든 경우의 수, 인간이 상상하고 생활하면서 나타나는 경우의 수를 다 나름대로 조합을 해서 상으로 만들어내는 게 64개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있죠. 그, 그런데 이제 그걸 어떻게 비하면 우리가 곤궁함에 빠졌다라고 하는 거는요, 헤어나지 못하는 겁니다. 자기 혼자 스스로 헤쳐나지 못하니까 더 계속 빠지는 겁니다. 꼭 마치 개미지옥이라고 그럴까? 아니면은 그 늪, 늪지역이라고. 늪에서는요, 내가 허부덕거리면 더 빠집니다. 오히려 힘을 빼고 가만히 있어야 됩니다.
음.
근데 그게 좀 어렵죠. 겁이 나니까. 물에 빠질 때도 마찬가지예요. 물에 빠졌을 때도요, 힘주고 허부덕거리면 <laughs> 더 빠집니다. 오히려 힘을 빼고 가만히 있으면 뜹니다. 근데 그게 참 쉽지 않습니다. 당사자가 됐을 때는. 겁도 나고 무섭기도 하고 그래서 어렵는데. 음, 그 주역의 괘를 보면은 택수곤괘가 있는데요. 쉽게 말하면 곤란하다, 곤경에 처했다 이런 괘입니다. 꼭 마치 그 마약 중독됐다고 그럴까? 아니면 약물 중독. 그러면 끊고 싶은데 못 끊는 거야. 그러면 외부의 도움을 받아야죠. 꼭 그런 거 아니면 뭐 도박에 빠졌다. 이러면은 뭐 학원 할 때는 요것만 하고 끝내야지 하다가 조금 또 합니다. 뭐 예를 들면 이제 그런 겁니다. 그런데 이 곤괘에서도 이게 택수곤괘를 말하는데 곤괘에서도 보통 주역에서는 이제 아래 이걸 초효라, 첫 번째 초효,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효를 이름 말하는데요. <clears throat> 제일 밑에 있는 효가 제일 나이도 어리고 사회 초년생이고 뭐 신입생 격입니다. 그런데 곤궁을 한 건데 똑같이 곤궁하고 힘들어요. 힘든데 이 초육 같은 경우는 더 힘듭니다. 왜? 아직 사회 초년생이니까 돈 버는 게 별로 없어요. 사회적 지위가 얕고 인맥이 약하니까. 그러니까 헤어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보통의 괘라면은 초육하고 구사하고 상응을 합니다. 이렇게 짝짝꿍이 맞아서. 그리고 양효와 음효가 있으니까 오, 잘 됐네. 더 신나게 더 잘 놉니다. 일반적으로 보통에게는 맞는 얘기인데 지금은 곤궁할 때다 보니까 이 구사가 구사가요, 이 상륙한테 짓눌려 상사로 있어서 또 꼼짝마 하는 거야. 마치 직장 상사가 그 엉뚱한 사람 들어오면 부하 직원들 잡잖아요. 이런 건 똑같아요. 그러니까 구사가 있는데 상사가 상륙이 너 조심해, 깨갱 외출 금지. 예를 들면 이제 그런 식으로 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구사는 외출해서 초육을 만나러 가고 싶은데 외출 금지 시켜놓으니까 꼼짝 못 하는 거야. 얘도 힘든 거야, 구사도. 그리고 어떻게 하겠어? 초육은 원래는 구사하고 만나서 탈출을 하는 게 정상인데 탈출을 못하고 더 힘든 거야. 또 스스로도 올라갈 능력도 안 돼. 왜? 음효이고 또 힘도 약하고 사회적 지위도 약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그 초육하다 보면 안쓰러운 얘기죠. 보통의 괴람, 보통의 경우라면 대부분 주변 사람이 도와주거나 이웃집에서 도와주거나 친척이 도와주거나 스승이 도와주거나 해서 잘 풀릴 수가 있는데 곤궁할 때의 초육 같은 경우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또 자발적으로 헤쳐나가지도 못하고 도움도 못 받고 안타까운 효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참 안타까운 얘기인데 그걸 이제 비유를 어떻게 하냐면요. 3년이 지나도 자기를 만나러 온 사람이 없디야. 그 얼마나 외롭겠어. 외톨이가 되는 거죠. 이제 표현에 이제 심산유곡, 유곡에 들어가서 했는데 3년 동안 뭐 그 사람을 보지도 못한다. 완전 무인도 가서 혼자 산다. 무인도 격인 거예요. 도와주는 사람 아무도 없으니까 이웃집도 없고 찾아온 사람도 없고 그럼 얼마나 힘들겠어. 그렇다고 본인은 점점 힘들고 안타까운. 근데 세상을 살다 이럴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요. 아무리 힘이 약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 사람의 도움으로 헤쳐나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옛날 이솝우야나 뭐 옛날 동화책 보는 건데 뭐 이제 어른인데 곤궁에 처했는데 어린아이가 뭐 이렇게 놀다가 말 한마디에 깨우쳐서 그걸로 이렇게 어려움을 해결했다 이런 거 동화책에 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또 늪에 빠졌을 때는요. 어린아이가 밖에서 이렇게 전화만 걸어줘도 119를 불러줘도 아니면은 밧줄만 던져줘도 살 수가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직접 늪에 뛰어들면 다 죽습니다. 그게 아니라 바깥에 밧줄만 던져줘도 돼. 아니면 막대기만 던져줘도 돼. 그죠? 예를 든다면 그런 도움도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마다하지 않고 또 원해야 됩니다. 다시 말할게요. 내가 무지 힘들다. 도와줄 사람도 아무도 없어. 그리고 뭐 마약 중독 같이 정말 힘들고 아니면은 뭐 도박 중독이라든지 게임 중독이라든지 정말 내가 힘들고 뭐 이러지 뭐 저러지 못해. 그럴 때는요. 옛날에 그런 얘기다.
어린아이 고사리 손도 필요하다고 합니다. 어린아이 손 얼마나 찍어? 그 고사리 손인 거예요. 고사리 손도 필요하대요. 그런 도움도 달게, 기쁘게, 감사하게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내가 그걸 계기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그게 그럴 때입니다. 우리가 세상 살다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괜히, 아, 내가 어떤 사람인데, 과거에 괜히 어린애가 뭐 한다고 나를 도와줘? 튕기면 안 됩니다. 거기에 어떤 지혜가 숨어 있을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 동화책에 보면 그 어린아이가 툭 던진 말에 어른이 크게 깨달음을 얻었다. 뭐 어사 박문수도 그런 얘기 나오죠. 그래서 그런 게 이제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인생을 살다 보면 이럴 때 종종 생깁니다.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를 알려주는 지혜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